네, 동코스 1번 홀 파4홀입니다. 좌우측 다 오비고요. 좌측 우측 벙커만 주의하시면 되는데 왼쪽 벙커 넘어가는 데는 캐리로 한 190 정도면 충분히 넘어가는 거리입니다. 예, 1번 홀에서 보이는 2번 홀 워터 해저드입니다. 2번 홀에서는 티샷 할 때 이 워터 해저드가 안 보여서 1번 홀에서 미리 확인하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1번 홀 세컨 샷 지역입니다. 여기 벙커 보시면요, 페어웨이 벙커지만은 꽤 턱이 높은 편이고요. 여기서 언덕이 쭉 이어지고, 예, 그린 우측에 벙커, 그리고 또 그린 좌측에 조그만 벙커 이렇게 있습니다. 페어웨이가 좀 굴곡이 있는 편이라서 세컨 샷 하실 때는 라이에 따라서 클럽 선택 좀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우측 앞에 있는 벙커가 이렇게 돼 있고, 역시 이것도 위치에 따라서 턱이 좀 높습니다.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그렇고, 1번 그린은 오른쪽 언덕이 좀 마운드가 있는 홀이어서요. 퍼팅할 때 좀 길면은, 예, 이 마운드 잘 고려해서 네, 동코스 2번 홀 파5 홀입니다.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오르막으로 쭉 이어진 홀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세컨 샷 지점 앞쪽에는 잘 보이지 않는 워터 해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티샷을 잘 하는 게 중요한데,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왼쪽이 조금 더 세컨 샷 공략하기가 수월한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위치고요. 드라이버가 조금 짧으면은 사실 요 앞에 있는 워터 해저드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조금 짧으신 분들은 여기 워터 해저드가 있으니까 거리 캐디한테 꼭 확인하시고 넘길지 아니면은 잘라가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안전하게 공략할지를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서드샷 위치입니다. 그 거리는 얼마 되지 않는데 보시다시피 상당히 높은 포대 그린 형태로 되어 있고, 우측에 보면은 저렇게 벙커도 있기 때문에 실제 거리보다는 무조건 한 클럽 길게 보시고서 공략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오르막까지 계산했을 때 약 75m 정도 됩니다. 네, 3번 홀 파4 홀이고요. 좌 dogleg 홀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우측 끝 방향이 베스트고, 조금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좀 아예 돌려서 치는 것도 방법인데, 왼쪽으로 너무 말리면 또 죽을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저기 우측 벙커 끝 보시고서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왼쪽으로 티샷이 살짝 가서 저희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벙커에서 우측 그린까지는 약 100m 정도 남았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린 앞쪽에도 저렇게 턱이 높은 벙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탈출해서 좀 길더라도 공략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 왼쪽 우측, 화면상에서 우측이 조금 높고 다시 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흐르는 형태의 그린입니다. 확실히 동코스 그린이 남코스 그린보다는 훨씬 더 조금 굴곡이 있네요. 네, 4번 파4, 아니, 파3 홀입니다. 4번 파3 홀입니다. 거리는 약 155m 정도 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앞에 워터 해저드, 앞에 다시 또 벙커가 있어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홀입니다. 쭉 그린은 보시면은 거의 마운드 없이 평평한 홀입니다. 그래서 온그린만 되면은 two putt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홀 같습니다. 네, 동코스 5번 홀 파4 홀입니다. 앞에 우측에는 워터 해저드가 있고요. 넘기는 데는 거리는 크게 걱정은 안 되고요. 에이밍은 일단 저 앞에 보이는 벙커 우측 방향이 좋습니다. 우측으로만 많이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는 편안한 홀 되겠습니다. 네, 세컨 샷 위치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밀렸는데 보시면은 마운드가 상당히 있습니다. 세컨 샷 위치에서. 그래서 그린까지 쭉 이어지는 오르막이기 때문에 무조건 한 클럽 핀 바로 보면서 한 클럽 길게 잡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린은 앞뒤 길이가 상당히 길고 좌우폭이 좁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우그린, 그리고 왼쪽에서 우측으로 흐르는 형태의 홀 되겠습니다. 네, 6번 홀 파4 홀이고요. 페어웨이가 넓어서 크게 공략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우측에 벙커만 주의하시고 벙커 넘기는 데는 캐리로 180m면 넘어갑니다. 우측 벙커 왼쪽이고요. 여기서는 거의 앞핀인데도 거의 160 정도는 보셔야 됩니다. 오르막이 계속 이어져 있고 우측에도 벙커 있고 앞 왼쪽에도 벙커 있으니까 그린 가기 전에 좌측에 가운데 벙커고요. 우그린 좌그린 사이에 있습니다. 우그린 핀이 있고 오른쪽에 벙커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린은 위에서 아래로 상당히 흐르는 내리막입니다. 그래서 앞핀인데 조금 공략이 크게 되면은 매우 심한 내리막 퍼팅을 남겨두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잡을 걸.
예, 그린은 네, 동코스 7번 홀 파4 홀입니다. 일단 저기 멀리 보이는 그 벙커가 페어웨이를 가로지르고 있는데, 벙커 들어가는 데는 화이트티 기준으로 190, 넘기는 데는 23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우드 공략 추천드리고, 거리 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드라이브 공략 하시는 홀입니다. 네, second shot landing zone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페어웨이 폭이 상당히 좁고요. 그리고 앞쪽에 저렇게 가로질러서 벙커가 있고요. 벙커를 피한다고 살짝 왼쪽으로 쳤는데 역시 벙커에 들어갔네요. 네, 벙커가 이렇게 중앙 페어웨이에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측에 마운드 하나 있고 왼쪽에도 마운드가 하나 있습니다. 네, 동코스 8번 파3 홀입니다. 화이트티 기준 135m고요. 중앙에 역시 그린과 그린 사이 정도의 벙커 하나 있고 우측에 벙커 하나 있습니다. 앞핀이어서 일단은 왼쪽 벙커만 좀 주의해서 공략하면은 쉽게 공략 가능한 홀입니다. 네, 우측 그린 앞 벙커 이렇게 체크하고, 좌측 그린은 중간을 기점으로 해서 마운드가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내가 싸야겠다, 얘들.
네, 동코스 마지막 홀입니다. 파5 홀이고요. 우그린이어서 살짝 우dogleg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거의 일직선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서 그린은 잘 안 보이는데 일단 가운데 방향 똑바로 공략을 하고 서드 샷 그린 공략 시에만 좀 주의를 요구하는 홀입니다. 자, 티샷 잘 나왔고요. 세컨 샷은 일단은 길게 치는 게 좋은데 저기 보이는 벙커 왼쪽 방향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벙커 넘어가면은 조그맣게 해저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왼쪽으로 길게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second landing zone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벙커 너머가 이렇게 개미허리처럼 훅 들어가서 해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치시는 걸 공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 그린까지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 보시면은 마운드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리보다는 한 클럽 더 길게 보고 치시고요. 캐리 거리로 정확하게 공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린 자체도 앞뒤로 굉장히 짧기 때문에 서드 샷 공략이 굉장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예, 그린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땅콩 모양 그린이 되어 있습니다. 굴곡도 꽤 있는 편입니다. 가운데가 푹 움푹 들어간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핀 위치에 따라서 공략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